본 영상은 제이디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며 반드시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주식을 담다의 진우입니다. 현 차트는 주봉상 일 년 만에 envelope 상승 전환한 종목 에스엔티 모티브입니다. 에스엔티는 주봉상 매물대 돌파 후 올려주는 모습으로 보여지며 전저점 부분에서 나름 거래량도 나온 모습입니다. 시그널은 주봉상 중립이나 일봉상은 매수입니다. 현 시점 일 차 매수 후 이 차 매수값은 사만 천사백 원이며 전저점 이탈 시 손절값은 삼만 구천사백오십 원입니다. 매수 후 목표값은 팔만 원이며 예상 수익률은 칠십일 퍼센트 예상되며 보유기간은 육 개월 이상 중장기 보유 종목입니다. 주식을 담다는 추세전환 기본 지표, envelope 보조 지표를 활용한 추세 추종 매매 기법으로 방송 후 종목 매수를 진행 중에 있으며 현 차트는 삼성전자 주봉 차트로 envelope 상승 구간에서 분할 매수 진입하며 현 시점 삼성전자는 envelope 상승 중이므로 주봉상 아직까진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 관점입니다. 이와 같이 envelope 지표는 추세를 파악할 수 있는 유용한 보조지표로서 종목 매매 시 매수 후 추세 추종 전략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주식을 담다 채널은 저 또한 소액 투자자로서 매매 동기 부여 차원에서 채널을 운영 중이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 다음은 이십사 년 상반기 매수 후 보유 종목입니다.